늘려버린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국가 부채가 낮으면은 국민의 부채는 반비례하죠? 올라가 있는 거야. 이런 형국을 만들어 놓은 거야. 이러니까 정치인들은, 공직자들은 대우받지. 공직자들은 뭐런 정책을 쓰냐면 공직자들은 자기들 채통만 따지는 거야. 자기들 채통칠해 하기 위해서 국민은 아사 직전에 가는 거야. 아사 직전으로 내몰리는 거야. 야, 우리는 빚지면 안 돼. 너희는 노다지 빚져. 이런 식이야. <laughs> 이해가죠? 이 국가 부채가 이만큼 많아, 국민 부채가 많아지면 국가 부채는 그만큼 국민들한테 덮어 씌워버려서. 이거를 늘려줘야 경기가 좋아져. 이거를 늘려야 경기가 좋아지는데 국가 부채가 너무 다운돼 있으면, 에? 이 국민 부채는 증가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잘 한 것 같아? 이거는 2000조야. 2000조는 우리 GDP의 100%죠? 국민 가계부채는 100%인데 국가부채는 40%예요. 그러니까 제가 양적 완화를 얼마 한다고 그랬죠? 1차 2000조를 양적 완화해서 서민과 중산층한테 먼저 주죠. 중산층이 2000조가 들어가. 그 다음 두 번째 양적 완화 2000조는 그 다음에 가서 해요. 그래서 1차는 대통령 취임과 동시에 첫날 결제를 해. 첫 번째 결제. 첫 번째 결제죠? 첫 번째 결제 사항이 2000조 채권 발행. 바로 내일부터 집행. 그러니까 신속히 진행되는 거예요. 발행과 동시에 한국은행으로 가서 각 시중은행에 현금으로 풀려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받는 거 빠르죠? 그 대통령 되면은 취임하자마자 그날부터 결제가 들어가서 팍팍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식구가 5명 있는 열, 이게 뭐야 이거? 이거 공개죠. 저쪽으로 방향을 틀어야죠. 됐어. 이게 제 책이나. 그러니까 취임과 동시에 여러분들한테 18세 이상이 5명 있는 사람은 5억, 2명 부부.